자, 20강 예제 문제 봅시다. 자, 철학, 종교, 역사, 풍습, 지리. 아무래도 조금 까다롭겠다, 맞죠? 소재 자체가. <clears throat> 자, 게이트웨이 요거는 작년 6월 모의평가 문제긴 한데, 문제가, 지문이 괜찮은 것 같아. 자, 난이도나 어떤 중요도는 별 2개나 3개 정도 되겠다, 맞죠? 그래서 나중에 다 읽고 한번 매겨봅시다. 자, in the 12th to 13th centuries, there appeared the first manuals teaching table manners to the offspring of aristocrats. 자, 요 표현 좀 잘 봐봅시다. In the 12th to 13th century. In the A 시기 to B는 A에서 B 시기에 이 말입니다. 알겠죠? 즉 12세기와 13세기에, 그러니까 이때부터겠지. 12세기부터 13세기에 자, there appear, 그냥 주어 다음에 이렇게 appear이라는 동사를 바로 써도 되는데 이렇게 많이 쓰죠. There appeared, 뭐 it appeared that 이렇게. 자, 뭐 했습니다? The 뭐가 나타났대? 최초의 the first manuals. 우리 뭐 명사로서 매뉴얼은 어떤 소책자, 안내서, 맞죠? 교범 이런 뜻이 있으니까. 자, 최초의 어떤 안내서가 나타났대. 뭐를 가르치는? 아, 미스터 트롯이 지금 우리 민준이를 지금 계속 트로트만 부르게 만들어놨네. 자, 아무튼 자, table manners가 뭔지 알죠? 식탁 예절이죠. 식탁 예절을 가르치는 어떤 소책자, 최초의 안내서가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맞습니까? 근데 누구에게 가르치느냐? To the offspring. Offspring은 어떤 뭐 자손, 자녀 이 말입니까? 누구의 자손? Aristocrats. Aristocrats는 알다시피 뭐 귀족 계층, 뭐 귀족이죠, 귀족. 쉽게 말하면 귀족들의 어떤 자녀에게 뭔가 table manners, 식탁 예절을 가르치는 어떤 최초의 교범이 나타났대. 자, 다음 보면 It was genre that subsequently had a great success in the early modern period with the Courtier by 이 사람, the Galateo by 이 사람, and many others produced in different European countries. 자, 나와 있죠. 자, 봅시다. It은 여기서는 앞에 나와 있는 그 뭐 안내서쯤 될 것 같아, 맞죠? 잠깐만, 왜 움직이노? 자, 그것은 즉 그 소책자 안내서는 한 장르였대. 어떤 한 장르였냐면 that 이하한 어떤 장르. 자, 뭔데? Subsequently는 이후에 이 말입니까? 자, 그 이후에 뭐 했던 had a great success, 아주 엄청난 큰 성공을 가진, 그러니까 크게 성공한 장르였다 이 말이야. 막 붐이 일어났나 봐.
언제? In the early modern period. 아주 초기 어떤 현대 시기에. 됐습니까? 근데 뭐와 함께 일종의 예시가 나와 있는 것 같아. 맞죠? 이게 아마 그 어떤 식탁 예절을 가르치는 책 이름인 것 같아. 맞죠? 우리 뭐 courtesy가 예절인데, 뭐 the courteal 해가지고 누가 쓴, 자, 이 사람이 쓴 이 책 A라는 책과 A, 그 다음에 B라는 책 누가 쓴, 이 사람이 쓴 B라는 책과 N, and C죠. 그리고 many others 많은 다른 어떤 또 교범 또는 어떤 안내서가 되겠죠. 언제 만들어진. 그럼 여기서 당연히 produce는 동사가 아니라 PP입니다. 맞죠? PP. 만들어진 이 말이겠지. 어디에서? 다른 어떤 유럽 국가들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many others 다른 많은 어떤 식탁 예절 책과 함께, 아무튼 함께 그런 초기 현대 시기에서 아주 거대한 성공을 일으킨 어떤 장르였습니다. 이 말이야. 됐죠? 아이고, 막 수업할 분위기가 안 되구만. 밖에서는 막 트로트 불러샀고 옆에는 동원이 있고 막. 자, in a variety of ways and meanings. 자, a variety of는 다양한이죠. 다양한 어디 방법들과 어떤 의미에서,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어떤 의미에서 these are all instruments. 자, 이런 책들, 이런 식탁 예절을 가리키는 책들은 모두 다 도구였습니다. 말이에요. instrument 맞습니까? 그건 악기보다는 도구가 맞겠지. 자, 그러면 이미 완전한 문장이니까 역시나 PP지. 문 좀 닫아줘. 자, 의도된 도구, intended니까 맞죠? 뭐 하기 위해서 의도된 도구라는 거라. To define or distinguish. 정의를 내리거나 또는 distinguish라고 할까? 구별하다지. 근데 여기 who is in을 A로 보고 from 다음에 who is out을 B로 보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distinguish A from B지. A와 B를 구별하다지. 맞죠? 자, who is in 그 말은 안에 있는 사람 이 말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뭐 내부자 좀 웃기긴 하지만 아무튼 여기서 내부자라는 의미는 누구냐면 귀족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식탁 예절을 배운, 식탁 예절을 아는 어떤 귀족들과 who is out 밖에 있는 사람들, 즉 식탁 예절을 모르는 사람들을 어떤 뭐 구별하기 위해서 intended 의도된 도구였다 이 소리. 됐습니까? 뭐 하면서, 분사구문 뭐 뭐 하면서라고 할게. 또는 물론 뭐 그리고 뭐 뭐 하다도 괜찮죠. 자, 뭐 하면서 separating the participants. 역시나 그 참가자들은 그 식탁 예절을 아는, 식탁에 참가하는 어떤 귀족들을 말하는 겁니다. 맞죠? 그 식탁에 참가하는, 식사에 참가하는 그 귀족들과 뭐를 구별하면서, 분리하면서, 그러니까 그리고 분리했습니다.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 식탁 예절을 아는 어떤 귀족들과 누구를 분리했습니다. The ostracized는 뭔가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이건 역시나 뭐 추방당한 사람이겠죠. 추방당한 사람들, 그 말은 식탁 예절을 모르는 어떤 일반 사람들을 말하는 것 같아. 맞죠? 식탁 예절을 모르는 이런 추방당하는 사람들과 어떤 식탁 예절을 아는 어떤 귀족들을 이렇게 구별했습니다. 이 말이야. 됐죠? 자, 결국은 이게 어떤 하나의 신분을 구별하는 어떤 도구로서 쓰여버리고 있다. 맞죠? 자, 그 다음 또 볼만한데. 자, it is for this reason that manuals of good manners addressed to the aristocracy always have a negative reference to the peasant. 까지 해볼게. 자, 요거 잘 보시면, 강조용법을 한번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자, it is 사이에 지금 뭐가 어떤 for this reason이 왔고, 그 다음에 that이 왔으니까 한번 치워볼까? It is that을 치워보면, 이런 이유로, 이런 이유 때문에 말이잖아. 이런 이유 때문에, 그 다음에 뒤에 완전한 문장 맞죠? 그러니까 강조 구문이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뭐가 그런 안내서들, 어떤 안내서들, 그러니까 good manners, 그러한 뭐 좋은 예절, 아무튼 식탁 예절을 안내하는 그런 안내서들이, 근데 동사가 얘들아 봐봐봐, address to라고 봐야 되겠나? 아니면 always have a negative reference로 봐야겠나? 그렇죠. 당연히 얘가 본동사고 이놈은 다시 수식이겠지. 좀 헷갈리니까 이렇게 할게. 자, address to는 밑에 나와 있네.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춘 이 말이잖아. 맞나? 어디에 초점 맞춘? 귀족 계층. 귀족 계층에 초점을 맞춘 어떤 그 식탁 예절, 좋은 예절의 어떤 안내서들이 동사 always have negative reference. 항상 뭐 했대? 뭔가 have a reference to는 뭐뭐에 대해서 언급하단데 negative가 있으니까 부정적인 언급을 했대. 뭐와? peasant, 어떤 소작농, 농민이죠. 농민에 대해서는 항상 부정적인 언급을 했대. 자, 이런 식탁 예절을 모르는 농민들은 밥도 같이 먹어서는 안 되겠죠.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나 봐. 자, 어떤 농민이냐면 who behaves badly. 그러니까 뭐 이것은 나쁘게라기보다는 뭔가 식탁 예절을 제대로 알지 못해가지고 뭐 옳지 않게 식탁 예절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그런 소작농들에 대해서는 항상 부정적인 언급을 하더라 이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콤마 who지. 계속해서 당연히 지금 그 선행사는 peasant, 어떤 농민들, 소작농인데, 자, 계속적 용법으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작농들은 doesn't know, 당연히 몰랐지. 맞죠? 뭐를? What the rules are, 그 규칙, 식탁의 어떤 그 식사 예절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고, and 그래서 for this reason, 그럼 for this reason은 식당 예절을 알지 못해서 이 말이겠죠. 이런 이유로, 이 말은 식탁 예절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is excluded from 뭐에서 배제되었습니다. The lordly table, 뭔가 이런 귀족에게 맞는 어떤 여기서는 뭐 식탁 또는 귀족들과의 어떤 식사에서 이렇게 배제되었다 이 소리야. 어디 식탁 예절을 알지 못하는 것들이 같이 밥 먹어 뭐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그런 귀족들의 어떤 그 식탁에서 뭐 되었습니다. 배제되었습니다. 이 말이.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맨 마지막 부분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Food etiquette had become a sign of social barriers and of the impossibility of breaking them down. 결국은 이런 뭐가 식사 예절이 뭐가 되어버렸어? Had become 되어버렸대. 뭐가 a sign 일종의 어떤 뭐 신호, 기호, 표시가 되어버렸대. 어떤 신호, 기호, 표시가 어떤 사회적 어떤 장벽의 어떤 사인이 되어버렸대. 신호가 되어버렸대. 표시가 되어버렸대. 그렇죠. 완전히 식탁 예절을 아는 사람들과 즉 귀족들과 맞나? 식탁 예절을 모르는 어떤 뭐를 농민들을 뭐 해버리는 좀 완전히 이렇게 구별, separate, distinguish 해버리는 그런 도구가 되었다고 했죠. 그리고 또 뭐의 기호? 이 of 이하는 당연히 지금 앞에 있는 sign을 꾸며주겠죠. 여기도 지금 sign을 꾸며주고 and를 기반으로 지금 이 sign을 둘 다 꾸며주고 있다, 맞죠? 즉 사회적 장벽의 어떤 표시가 되었고 불가능성 맞나? 뭐에 대한 뭐를 뭐 뭐가 불가능성, 불가능하다는 표시. Them은 앞에 나와 있는 social barriers인 것 같아. social barriers. 그런 사회적 장벽을 breaking down 무너뜨리는 것에 대한 어떤 불가능성의 표시, 즉 사회적 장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어떤 표시가 되었다 이 소리. 맞죠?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이 12세기부터 13세기에 나온 이 식사 예절이 뭐를 완전히 결국은 그 뭐죠? 그 귀족 식사 예절을 아는 귀족들과 식사 예절을 모르는 어떤 그 농민들을 완전히 구별해 주는 어떤 도구가 되었고 결국은 이 food etiquette 식사 예절은 사회적 장벽의 어떤 표시 또는 그리고 사회적 장벽을 뭐 할 수 없는 뭔가 무너뜨릴 수 없는 맞죠? 그런 것에 대한 어떤 표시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겠죠. 맨 마지막 부분이 중요하니까 맨 마지막 부분에서 충분히 뭐도 빈칸 추론도 나올 수 있겠다, 맞죠? 어떤 부분에서 빈칸 추론이 나오면 좋을지 한번 스스로 빈칸을 한번 쳐봐라, 알겠죠? 별표는 두 개, 세 개까지 주겠습니다. 알겠죠? 자, 수고했다.